자, 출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입니다. 여기는 지리산 국립공원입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중산리 탐방 안내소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지리산에 처음 옵니다. 이 나이 되도록 지리산에를 한 번도 못 와봐서 오늘 특별한 날을 맞이하여, 오늘 제 생일입니다. 여러분, 생일날 특별한 날을 맞이하여, 생일을 맞이하여 오늘 지리산 천왕봉 어, 올라가려고 왔습니다. 열두 시에, 밤 열두 시에 출발해 가지고 어, 여기 도착해 가지고 어, 안내소 식당 앞에서 미역국, 소고기, 전복 등등은 어, 보양 미역국 한 그릇 든든하게 먹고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해가 다섯 시 사십 분에 떴는데 다섯 시 오십 분 어, 출발합니다. 지금 여섯 시인데요. 탐방 안내소를 지나니까 여기 다리가 이렇게 하나 나오네요. 다리 앞에 지리산 국립공원 안내소가 있습니다. 여기 잠깐 오늘 코스만 퍼뜩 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그 저희들 등산할 코스는 여기입니다. 중산리 탐방 안내소 어, 현위치. 여기서 어디로 갈 거냐면 칼바위로 해서 망바위, 어, 로타리 대피소, 법계사, 천왕봉 이렇게 갔다가 제석봉, 장터목 대피소 해서 유암폭포, 혼바위 어, 해서 칼바위로 이렇게 원점 회귀하는 걸로 한 여덟 시간 정도 어, 걸릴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게 아마 중산리 계곡이라고 어, 계곡 같네요. 바위들이, 큰 바위들이 이렇게 있고, 지금 다리를 건너서 어, 여기가 중산리 계곡, 지리산 그 유명한 중산리 계곡입니다. 어, 여기가 야영장이네요. 야영장 중산리 계곡. 오늘 좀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화면이 조금 흔들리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여덟 시간 어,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좀 빨리 갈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가 야영장이네요. 자, 여기가 법계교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지리산 산중 산, 산, 아, 지리산 중산리 야행장입니다. 지리산 중산리 야행장이 이렇게 있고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법계교 화장실이 왼쪽에 있고, 지리산 국립공원 알림마당이 이렇게 있고, 여기 갈라지는 지점에서 아, 이쪽으로 가면 순두류네. 이쪽으로 가면은 경상남도 그래서 뭐 교육지원청인가 있는 그 순두류 삼 킬로미터네요. 이쪽으로 가면 순두류고, 여기가 탐방안전센터에서 좌, 좌측으로 갑니다. 천왕봉은 여기서 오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장터목 대피소 법계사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로타리 대피소 삼 점 일 킬로미터. 자, 천왕봉 오 점 이 킬로미터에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어, 초입에 통천길이 나왔네요. 오늘 칼바위에서 법계사 쪽으로 가서 천왕봉 갔다가 내려올 건데, 여기가 통천길입니다. 십 한 칠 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어, 계속 바위, 소로길인데 바위입니다. 바위 길을 따라서 올라오고 있고, 지금 왼쪽에는 이렇게 중산리 계곡이 있는데 바위들이, 큰 바위들이 어, 계곡에 많이 있고요. 물은 그렇게 많지 않네요. 오늘 조금 빨리 가기 위해서 벌써부터 조금 어, 숨이 차는 어, 그런 지점인데요. 칼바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지금 한 팀이 올라가고 있네요. 요 앞에 어, 이정표가 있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자, 중산리 영 점 칠 킬로미터고요. 어, 첫 번째 갈라지는 지점이 로타리 대피소거든요. 로타리 대피소가 이 점 육 킬로미터네요. 법계사 이 점 칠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아, 칼바위입니다. 이게 그 유명한 어, 지리산 칼바위입니다. 쌍칼이네요. 칼보다는 뭐 창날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 칼바위를 하니까. 자, 지리산 그 유명한 칼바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 해발 팔백 미터 어, 지점이네요. 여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 칼바위 지나서 한 오 분 정도 온 지점인데 여기에 어, 흔들 다리, 다리가, 다리가 하나 있네요. 흔들흔들하는, 흔들거리는 어, 다리입니다. 여기서 아마 어, 갈라지는 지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조그마한 어, 쉼터, 쉼터가 하나 있고요. 자, 여기서 아, 이렇게 갈라지는구나. 왼쪽으로 가면은 장터목 대피소고, 이쪽으로 가면은 장터목 대피소고, 직진을 해서 로타리 대피소로 갔다가 내려올 때 이쪽으로, 아 맞네, 이리 갔다가 법계사 쪽으로 갔다가 내려올 때 이쪽으로 내려오는 지점이 칼바위에서 바로 갈라지는 것이 아니고 한 오 분 정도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갈라지는 지점이 나옵니다. 어, 칼바위를 지나서 망바위까지 왔습니다. 해발 어, 천백칠십칠 미터, 중산리 어, 탐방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왔네요. 천왕봉까지는 아직 삼 킬로미터가 남았고요. 아직까지 절반 조금 못 온 지점입니다. 법계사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어, 여기는 해발 천백칠십칠 미터 망바위입니다. 이게 아마 망바위 모양이네요. 이게 왜 망바위지? 어, 뭐 때문에 망바위인지는 모르겠는데 망바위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리산입니다. 여덟 시 칠 분입니다. 팔월 팔일 여덟 시 칠 분. 아, 여기가 아마 로타리 대피소인 것 같네요. 다섯 시 오십팔 분에 어, 중산리 탐방센터, 탐방지원센터 출발해가지고 맞네요. 여기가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두 시간, 두 시간 조금 더 걸린, 더 걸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칼바위를 지나서, 어, 여기는 뭐 건물이 두 채나 있고 제법 늘으네요.
국립공원공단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휴게소가 아니고 대피소. 이 밑에 이거는 아, 화장실, 화장실 크기하고 대피소 크기하고 똑같네. 이거 화장실이고요. 어, 여기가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천왕봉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순두류 이 점 칠 킬로미터. 어, 우리는 여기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지금 삼 점 삼 킬로미터 왔네요. 칼, 칼바위에서는 이 킬로미터, 천왕봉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여덟 시 한 오 분쯤 됐겠네요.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여덟 시 삼십 분경인데요. 여기에 그 로타리 대피소를 지나서 조금 올라오니까 바로 지리산 법계사가 나왔습니다. 하늘 아래 첫 번째 있는 절인데요. 자, 지리산 법계사를 들렸다 갈 건지, 안 그러면은 천왕봉 왼쪽으로 갈 건지 잠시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리산 법계사입니다. 자, 근 한 천사백 고지, 천사백 고지 정도 되는데, 아, 법계사 혈맥을 끄는 쇠말뚝 제거. 쇠말뚝 제거 뭐 저기 이상한데. 와, 저 바위 봐라. 법계사 저 바위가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아, 멋있네. 멋있네요. 법계사 연혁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곳에 해발 천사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법계사입니다. 아따, 신라 진흥왕 서기 오백사십사 년에 창건이 되었네요. 적멸보궁이고, 아, 저 위에는 산신각인가요? 뭐가 있고. 자, 잠깐만 버텨 보고 가겠습니다. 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법계사의 적멸보궁입니다. 대한민국 전 국민과 전 세계인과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지리산 법계사 삼 층 석탑입니다. 이 석탑은요, 보물재 사백칠십삼 호네요. 지금 뭐 구름이 엄청나게 끼어가지고 화면이 좀 흐린데요. 이 석탑은 법계사의 산신각 앞에 있는 높이 삼 점 육 미터의 거대한, 어, 자연 암반, 자연 암반을 기단으로 이용한 이형 석탑입니다. 기단부는 자연 암반의 윗면을 삼 단으로 가공하여 암반을 수평으로 고르고 그 위에 몸돌을 얹었다. 자연 암반 위에 아, 이렇게 삼 층 석탑이 있는 아주 특이한 모양이네요. 그 철사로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묶어놨네요. 고정을 시켜놨네요.
지리산 아홉 시 삼 분입니다. 법계사, 하늘나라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법계사 지나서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올라오고 있는 길인데요. 자, 뒤쪽으로 구름인지 운문지 안개인지 너무 멋있어서 잠깐 보여드리고 어, 천왕봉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천왕봉 어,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어, 남은 지점 같습니다. 계속 지금 보시는 이런 데크 길, 어, 이런 데크 길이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네요. 드디어 천왕봉 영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어, 여기는 개선문입니다. 해발 천칠백 미터입니다. 법계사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중산리에서는 무려 어, 사 점 육 킬로미터나 왔습니다. 공오 시 오십팔 분에 출발해서 빡세게 오늘 생일 기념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천왕봉 팔백 미터 남은 지점, 여러분 개선문에 왔습니다. 여기는 프랑스 파리의 개선문이 아니고 어, 대한민국 지리산 천왕봉 팔백 미터 지점에 있는 개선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개선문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제 생일날 여기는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공다섯 시 오십팔 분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열한 시입니다. 딱 다섯 시간 걸렸네요. 어, 탐방지원대에서 법계사 로타리 휴게소를 지나서 어, 이렇게 올라온 코스입니다. 내려갈 때는 장터목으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 정상석 바로 십 미터 지점입니다. 지금 안개가 워낙에 많이 끼어 가지고요. 어, 조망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한데요. 여기 지금 뭐 꽃도 아주 예쁘고 어, 구절초하고 뭐 여러가지 동작꽃 등등 아주 그 멋진데, 이거 보시다시피 지금 구름이 완전히 덮여 가지고 어, 전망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고요. 자, 제 몇 해 생일을 기념하여 어, 지리산 천왕봉을 난생 처음으로 와봤습니다. 조망이 안 좋아서 조금 아쉽지만 음, 정상 지리산 전기를 받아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한라산 다음으로 높은 어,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으쌰! 아, 이거 정상. 아, 어리석은 사람이 오면은 어, 지혜로운 사람으로 바뀐다 해서 지리산입니다. 천구백십오 미터입니다. 일단 동영상 찍고 사진은 나중에 좀 찍어야 되겠네요. 아유, 바람이 차네요. 아유, 야, 아유, 아, 차다. 아, 일요일을 말이지 맞아야. 아이고, 이건 전망이 잘 안 보이는데. 역사의 현장입니다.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여기가 제석봉 고사목 지대입니다.
어, 살아 백년 죽어 천년이라고 무상의 세월을 말하는 이 고사목 군락지, 고사목 군락지, 여기가 제석봉 고사목 군락지입니다. 여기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숲이 울창하여 대낮에도 어두울 정도로 푸르름을 간직하고 있었으나 도벌꾼들이, 아, 도벌꾼들이 도벌의 흔적을 없애려 불을 질러가지고 그 불이 제석봉을 태워서, 아, 이 봉을 다 태워가지고 지금처럼 나무들이 공동묘지가 되었다. 아, 도벌꾼들이 이게 불을 질러 버렸네요. 어, 불을 질러가 도벌꾼들이 흔적을, 도벌의 흔적을 없애기 위해 불을 지르는 바람에 이렇게 불에 타버리고 이렇게 나무들이 삐죽삐죽, 어, 고사목이 되어가지고 살아있네요. 어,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여기가 제석봉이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제석봉, 어, 고사목, 어, 고사목 군락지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시입니다. 한시인데요. 여기는 정상에서, 어, 천왕봉 정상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내려온 지점입니다. 여기는 장터목 휴게소입니다. 취사장도 있고요. 어, 중산리, 왼쪽으로 가면 중산인데 우리는 왼쪽으로 내려가면 되고, 여기 지금 백무동, 아, 백무동은 오른쪽이고 왼쪽은 중산리네요. 이쪽은 중산리고, 여기서 화장실 갔다가 좀 쉬었다가 중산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터목 휴게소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왼쪽이 취사장이고, 어, 오른쪽은 사무실인가요? 여러분께서는 지금 지리산 장터목 휴게소 보고 계십니다. 매점도 있고요. 여기가 매점이고, 어, 휴게시설이 이렇게 쭉 있고 그러네. 어이구, 오우, 사람들 많네요. 여기 휴게시설이 쭉 있고, 어, 대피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제 생일날 보는 장터목 휴게소 풍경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가, 어, 지리산, 어, 유암 폭포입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중산리 쪽으로, 어, 내려오는 쪽에 있는 유암 폭포입니다. 여기서 한번 알탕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어, 지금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알탕은 생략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리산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제 생일날 오후 네 시 사십 분입니다. 지리산 천왕봉 아침 다섯 시 오십팔 분 여섯 시경에 어, 출발해가지고 근 아홉 시간 사십 분 정도, 열 시간 걸려서, 어, 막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지리산 국립공원, 어, 중산리 탐방 안내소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어, 제 몇 번째 생일을 맞이하여 지리산 천왕봉 천구백십오 미터 오늘 처음으로 와봤는데 조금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어, 벌에도 쏘이지 않고 뱀에도 물리지 않고, 어, 무사히, 어, 하게 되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어, 오늘 산행을 열 시간 가까운 산행을 무사히, 에, 마치게 해준 지리산 정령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어, 오늘 이 산행을 계기로 또 앞으로 남은 인생 더욱 건강하고 보람차게, 에, 보낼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리산 국립공원 중산리 탐방, 어, 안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